3학년 때 바이오와 관련된 취창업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되었어요.
네, 창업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던 중 교수님 추천으로 이 충북 창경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알게 됐고 부트캠프 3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바이오 쪽에도 관심이 있었고 취업 쪽에도 관심이 있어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
총 6차에 걸쳐서 취창업을 희망하는 학생들, 그다음에 관심 있는 분들을 모시고 교육 또는 공통적인 부분들에 대한 소양 교육을 좀 진행을 했었습니다. 특히 오프라인, 온라인으로 진행했던 부분들이 있었고요. 저는 그 중에서도 특히 건기식 쪽에 멘토링을 맡게 되었었습니다.
개선해야 될 부분이라든지 또 매칭시켜야 될 부분들이 어떤 것이 있는가, 또 부족한 부분이 어떤 것이 있는가 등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고 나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찾아주는 일을 했습니다.
바이오 신약 개발 전주기 과정에서 우리 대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울 수 없는 부분들을 한번 창업의 개념으로 시작해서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부분을 중점으로 멘토링을 했습니다.
전혀 다른 환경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협동하고 노력하면서 노력에 대한 결실을 맺을 수 있어서 뿌듯했습니다.
네, 창업이 일반 사람들에게는 조금 어렵거나 너무 먼 얘기로 다가올 수 있는데 어떻게 학습을 하고 좀 배워 나가면은 이런 것들이 구체화되고 그리고 뭐 꼭 돈이 많이 드는 것이 아니라 돈을 안 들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다고 저는 여기서 <laughs> 배웠어가지고 그런 것들을 알게 되었고 또 교육하시는 분들이 다 너무 좋으셔서 네, 많은 것들을 좀 배웠다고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
이것도 하나의 프로젝트라 팀원분들이랑 한 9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고, 그리고 저희 인턴 매칭데이에서 기업의 면접을 보러 갈 수 있는 시간도 있어서 저에게는 면접의 기회를 주셨던 것 같아서 뜻깊었습니다.